모던 전원주택 도심 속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Less is more. 단순한 것이 더 아름답다. 건축에서 모더니즘을 대표하고 있는 영어식 표현입니다. 모던 전원주택과 같이 현대 우리나라의 건축 양식에 적용될 수 있는 문장입니다. 하나 덧붙여서 최근에는 건축주의 취향이 물씬 풍기는 소재나 구조 등을 콘셉트로 지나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발걸음을 붙잡게 하는 주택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던하면 대부분 black and white로 이루어진 심플한 디자인을 떠올리지만 이제는 변화를 거듭하면서 각자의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모던 전원주택과 한데 어우러진 마당 및 주변의 경관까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까지 시공사에서 책임질 숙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마찬가지로 화이트로 전반적으로 클래시컬하면서 깔끔히 정돈된 느낌을 주면서도 대비되는 컬러를 차용하여 안정되고 정리된 느낌을 줍니다. 추가적으로 야간에는 간접등을 통해서 분위기를 더할 수 있고 화벽돌과 몰딩을 통해 한층 아늑한 분위기를 강조할 수 있겠습니다. 유한 곡선과 안정감 있는 직선을 적절히 배치하면서 사용해 집의 입체감을 더해주는 것 역시 모던 전원주택의 장점이죠. 발코니와 베란다 역시 건축주의 취향에 따라 우드데크를 사용하거나 유리 시공으로도 가능합니다. 특히 콘크리트로 주택 시공을 할 경우는 이 층의 테라스 공간을 통해서 한층 개성 있으면서도 가족들만의 공간으로 태어나죠. 마당이 있다면 아이들이 뛰노는 공간을 지켜보면서도 우리 집만의 view가 생기는 셈이니 자주 시공을 요청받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주방의 경우 예전에는 온전히 주부의 몫이었지만 이제는 커뮤니티성을 강조하는 키친, 바로 새로 재탄생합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하고 주방과 거실의 경계를 허물어 가족 구성원 누구나 식사를 준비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끔 배치하는 것이 중요하죠. 주방 가구와 형태 역시 기역자형, 바형과 같이 건축주가 원하는 대로 지정이 가능하며 네이비, 베이지, 화이트, 차콜 등 모던함을 배로 더해주는 요소들을 통해서 살고 싶은 집이라는 이미지를 키워줍니다. 자녀방과 테라스로 이어지는 복도 공간은 원목 마루나 밝은 톤을 사용해서 어둡지 않은 이미지를 차용했습니다.
아이들이 자라나는 공간이니만큼 모던 전원주택에 걸맞는 자녀방의 특이한 구조나 다락방과 같은 시공도 가능하기 때문에 독특하고 재미있는 시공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모던 스타일이니만큼 내부 인테리어나 시공의 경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시원한 공간감을 줄 수 있어야만 비로소 완성되는데요. 여기서 건축주의 생활 패턴이 반영되어야만 비로소 한 편이 집이라는 작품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각 방과 공간을 유기적으로 구성해 주어야 하죠. 공간감을 살리기 위해서는 오픈형 천정과 계단을 사용한다면 보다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외장재 역시 고려 대상입니다. 세라믹 사이딩을 통해서 유지관리하는 것이 쉽고 고내후성, 친수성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면서도 외관적으로 세련되면서 깔끔하기 때문에 선택률이 높습니다. 바깥 외관에서 내부가 들여다 보일 때 내부 인테리어와 거실을 white and 진그레이 톤으로 마무리한다면 훨씬 거실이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죠. 거실을 밝은 화이트로 선택했다면 침실의 경우 조명과 벽지를 따뜻한 웜톤으로 이용하고 포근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해 보았습니다. 침실에서 눈을 떴을 때 창문 밖으로 보이는 마당과 경치까지 고려한 설계로 섬세함까지 그려냅니다. 욕실의 경우 청결감과 쾌적함을 주기 위해서 그레이톤의 타일을 선택하여 넓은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도 이동 동선을 고려해서 난간과 벽지 마루 시공을 연결성 있게끔 마무리하는 데 신경 씁니다. 비록 모던함을 갖추고 있는 도시적인 전원주택일지라도 원목을 배치해 자연을 담으며 도심 속의 전원을 느낄 수 있게끔 나만의 집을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그 첫 단추를 위드제이하우스에서 모던 전원주택의 꿈을 현실로 실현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욱 다양한 위드제이하우스의 설계 및 시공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뿐만 아니라 위드제이하우스의 블로그, 인스타그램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고 꼼꼼하게 일대일 상담을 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